여기는 우리 애들이 한번 갔다가 정말 정신을 못 차렸던 스테이입니다. 집사 체험을 할 수 있는 강릉 네코스테이라는 곳인데요. 스테이에 도착하면 객실에 짐을 풀고 바로 고양이 카페로 갈 수가 있어요. 고양이 카페에 가면 너무나도 예쁘게 생긴 냥이들이 빤히 쳐다보는데 정말 너무 예쁘더라고요. 어떤 고양이는 먼저 친한 척하면서 제 다리에 몸을 부비면서 관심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집사로서 고양이의 간택을 당할 수도 있지만 천천히 그리고 충분히 카페에서 고양이들하고 놀다가 가장 마음에 드는 녀석을 객실로 데려갈 수도 있습니다. 고양이는 거의 서른 마리 정도가 되는데 그 중에 강아지보다 더 사람을 잘 따르는 녀석도 있고 아주 시크한 녀석도 있다고 해요. 고양이 카페에 들어가면 스테이 사장님이 책을 하나 주시는데요. 그 책 안에 고양이들의 성격이나 어딜 만져야 좋아하고 싫어하는지 꼼꼼히 적혀 있어요. 그 책을 보고 고양이랑 친해지면 됩니다. 우리 애들은 책에서 가장 온순하고 사교적이라고 써있는 달래라는 고양이를 데리고 왔는데요. 정말 성격이 좋더라고요. 고양이를 고르면 직원분이 고양이 발톱도 정리하고 빗질도 하고 사료랑 간식거리 같은 거를 잔뜩 싸와서 객실로 고양이를 데려다 줍니다. 그리고 그 객실에서 하루나 반나절을 함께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스테이는 여덟 채의 독채로 이루어져 있고 객실 내부는 굉장히 모던한 스타일입니다. 두 가지 객실 타입이 있는데 료칸 스타일하고 우리나라 가정집처럼 만들어진 스타일이 있어요. 바베큐장하고 자쿠지가 밖에 있는 객실도 있고 안에 있는 객실도 있는데 저는 밖에 있는 걸 선택했습니다. 고양이가 객실로 들어오자마자 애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너무 신기해하고 좋아하는 그런 눈빛 있잖아요. 이때까지만 해도 여기를 데려오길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요. 집에 갈 때 애들이 울었거든요. 데리고 가고 싶다고. 실제로 여기 사장님이 유기동물을 분양도 한다니까 키울 분들 한번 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우리 애들이 예전부터 고양이나 강아지를 키우자고 난리도 아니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안을 했죠. 고양이가 있는 곳에 가서 하룻밤을 보내고 너희들이 고양이를 잘 보살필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해보자고 했어요. 물론 우리 애들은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응가도 안 치웠고 아침에 고양이들이 털뭉치를 베느라고 구역질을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것도 안 치웠어요. 그냥 추루만 주고 쓰다듬기만 했습니다. 비록 우리 애들이 아직 어려서 고양이를 케어하는 방법은 잘 몰랐지만 뭔가 소중하게 생각하고 좋아하고 감격하는 모습을 바라보는 제 마음이 참 따뜻해졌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애들은 이날 고양이랑 같이 잤거든요. 아직도 네코스테이에 달래 보러 가자고 매일 얘기합니다. 어떻게 하죠? 결국 다음 주에 또 가기로 했어요.